어른들을 위한 동화로 유명한 소설이 있습니다. 오래된 책이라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읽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어린 왕자입니다. 어린 왕자라는 소설, 너무나도 유명한 소설이죠. 어, 프랑스 소설가이자 비행사였던 앙뚜안 드 생텍쥐베리가, 생텍쥐베리가 지은 작품으로 어, 이 작가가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미국에서 발표한 소설입니다. 비행을 좋아했던 이 작가는 천구백삼십오 년 어, 비행 도중에 사하라 사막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그랬다가 기적적으로 구출된 적이 있는데 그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어린 왕자라고 하는 소설을 썼다고 합니다. 이 소설은 비행기 고장으로 사막에 불시착한 주인공이 어느 별에서 우주 여행을 온 어린 왕자와 만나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이걸 읽으신 분들은 기억나실 텐데 어린 왕자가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막은 아름다워. 사막은 아름다워. 어떻게 사막이 아름다울 수 있을까? 여러분들 미국에도 사막이 있으니까 혹시 사막을 지나가 보셨습니까? 예, 저는 이제 아틀란타에 전에 있다가 엘에이 쪽으로 갈 때 사역으로 인해서 사역지를 옮기면서 갈 때 차를 타고 예, 갔습니다. 아, 십 번 국도를 타고 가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주변에 진짜 사막, 풀들만 이렇게 굴러다니는 그런 사막이 끊임없이 계속되더라고요. 바로 이런 곳, 이것이 무엇이 아름답겠습니까? 황량함, 또 삭막함, 건조함, 목마름을 두고 아름답다고 표현한 이 어린 왕자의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린 왕자는 곧 덧붙여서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를 설명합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건 그 어디엔가 샘이 숨어 있어서 그래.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디엔가 샘이 숨어 있어서 그래. 사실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 십육 절 속에서 살펴볼 때 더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 일, 아, 십자가에서 앞으로 죽으실 것과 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이야기하시면서부터 이 복음서의 내용은 십자가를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그 이전과는 사뭇 다르게 가라앉아 있고 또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둠을 느끼게 하기도 합니다.
오늘 앞에 있는 일 절에서 오 절에 나오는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들의 이야기와 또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오는 대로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 넘기는 이야기는 우리로 하여금 충분히 어둡고 우울하고 답답하게 합니다. 하지만 마치 사막에 숨어있는 샘으로 인해 사막이 아름다운 것처럼 한 여인의 사랑의 행동으로 인해 어두운 분위기가 변하여서 아름다운 이야기로 빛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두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예수님이 중심에 계시는 고난주간을 보낼 수 있는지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갑자기 한 여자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손에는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식사하고 계신 예수님의 그 옥합을 확 깨트려 가지고 그 머리 위에다 다 쏟아 부은 거예요. 그러자 옆에 있던 제자들이 나서서 잘난 척을 합니다. 아니, 의로운 척을 하는 거죠. 몹시 화를 내면서까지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부은 그 여자를 향해서 네가 무엇 때문에 이런 것을 가지고 허비하느냐, 낭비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어서 이런 향유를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에게 줄 수도 있을 것이라고 하며 합리적인 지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하신 평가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왜 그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녀는 나에게 좋은 일을 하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가난한 사람은 항상 앞으로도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지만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하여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여자가 향유를 깨서 예수님께 부은 것은 바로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함이니라. 위하여 함이라. 아멘.
그렇지 않아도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대제사장들에게 끌려가가지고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반복해서 이야기하셔서 분위기가 심란한데, 마음이 심란한데 아직도 죽지도 않으신 분이 장례를 이야기하시니까 분위기가 더 무거웠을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좀 몇 년 오래된 이야기인데요. 몇 년 전에 저희 아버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한국에 계신데, 야, 이라, 너는 이제 앞으로 어, 내가 죽든지 어? 네 엄마가 죽든지 소식이 들려도 한국에 들어올 생각을 하지 마라. 예, 왜요? 이제 몸을 다 기증했으니까 병원에. 예, 죽으면 병원에 가서 사용할 수 있도록 기증했으니까 들어올 필요도 없고 장례도 바로 치를 수 없고 육 개월이나 지나야 이제 그 이제 그 뭐죠? 그것을 이제 사용한 다음에 이렇게 화장을 해가지고 전해준다고 하니까 들어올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의 생각에는 아직까지 제가 미국으로 떠나올 때의 그 아버님의 모습이 기억에 남아있는데, 예, 아직도 제 생각에는 오래오래 더 사실 것 같은데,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제 마음이 어, 뭐, 네, 알겠습니다도 못하겠고, 예? 뭐 그렇게 하지 말라고도 못하겠고, 그냥 마음이 착잡하고 무겁더라고요. 이렇게 아직 어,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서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는 어, 그렇게 밝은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천국으로 가는 문이니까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인생 전체로 놓고 볼 때는 아, 무거운 이야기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어디서든지 이 여자의 행한 일도 함께 전파될 것이다. 여기서 장례를 위한다고 하신 것은 이 여자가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장례를 위해서 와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귀한 향유를 깨뜨려 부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을 향한 사랑으로 그렇게 표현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위를 얼마나 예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기뻐하셨는지 앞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인이 한 것도 한 일도 같이 전파되어서 이 여인을 기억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기억하라, 기념하라 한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온 이 여인이 행한 일을 기억하라고 하셨고, 또 다른 하나는 성만찬이죠. 그죠? 성만찬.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하라. 이 딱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를 놓고 볼 때 우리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한 이 행동을 얼마나 귀하게 가치 있게 여기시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오늘 본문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에 이야기 또 뒤에 나오는 이야기를 같이 살펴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이야기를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본문에 나오는 향유를 부은 여자 말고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또 다른 사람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또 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아마 한 부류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삼 절과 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아멘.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서 어떻게 하면 술수를 써서 예수님을 잡아 죽일까 의논을 합니다. 그러면서 민란이 날 수 있으니까 명절 때는 하지 말자. 그렇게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의논합니다. 그저 자신들의 지위 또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탐욕을 유지하기 위해서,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거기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들은 은밀하고 빠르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준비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내용을 보면 모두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이제 내가 앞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팔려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어, 오늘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아, 오늘 앞에 있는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아멘. 흥미로운 것은 같은 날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여인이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께 부은 그 이야기로 예수님의 죽음을, 장례를 준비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 이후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실제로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죽음으로 내어주는 그런 일을 행합니다. 오늘 본문 뒤에 있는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 주거늘. 아멘.
오늘 본문에 여인이 한 행동을 나무란 사람 중에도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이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여인이 그 깨뜨려 예수님께 부은 향유의 값을 삼백 데나리온이다 이렇게 표현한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값어치의 향유를 예수님께 부은 그 여인을 나무라고 화를 낸, 잘난 척을 하고 의로운 척을 했던 가룟 유다는 자신의 스승을 얼마에 팔아넘깁니까? 삼십에 팔아넘겨요. 삼십에. 삼십에. 뭐 이런 이 이야기를 할 건 아니니까 어쨌든 사람은 이렇습니다. 지금 이 모든 말씀이 한 곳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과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를 제외하면 두 사람이 예수님의 죽음을 각기 다른 방법으로 준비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 또는 한 부류는 사람들의 이 자신들의 이익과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흉계로 예수님을 죽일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다른 한 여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예수님께 쏟아붓는 사랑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향해 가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어쩌면 지금 이천 년이 지났지만 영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을 죽음을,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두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의 모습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며 고난주간의 모습, 어, 고난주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아니, 어떤 사람처럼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자신들의 이익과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죄도 없으신 분을 교묘한 술책으로 죽이기를 준비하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처럼 혹시 우리의 소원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너무너무나 사랑해서 자신이 평생 모은 모든 것을, 그 재산을 아낌없이 다 부어드림으로 죽음을 준비한 여인처럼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짜 사랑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아마 별, 어, 결론은 버킹검일 것입니다. 그죠? 결론은 버킹검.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결론은 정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또 요즘 사람들 말로 하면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너는 대답만 하면 돼. 예, 여러분들은 대답만 하시면 됩니다. 예, 어떤 사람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며 이 고난주간을 보내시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 올인하는 사랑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기 원하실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는 이유는, 진짜 이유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두 사람 말고 사실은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해 오신 분이 계신데 그분도 사랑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예수님의 죽음의 준비라는 의미를 가지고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 주셨다는 뜻입니다. 즉 이미 만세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해 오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나타내 보여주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종합해 볼 때 여러분과 제가 어떤 마음으로 고난주간을 보내야 하는지 너무나도 분명해졌습니다. 바로 나 자신의 삶을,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부어드린 그 여인처럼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으로 보내야 할 것입니다. 어린 왕자는 사막이 아름다운 것이 그 속에 샘이 숨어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주간이 어둡지 않고 삭막하지 않고 슬프지 않고 오히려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난 끝이 죽음이 아니라 다시 사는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고난주간의 아름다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벽예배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두 사람을 살펴봤습니다. 한 사람은 탐욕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다면 또 다른 한 사람은 사랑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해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고난주간을 지나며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들로서 예수님을 향한 진짜 사랑, 진한 사랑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부활의 기쁨과 소망으로 넘쳐나는 아름다운 고난주간을 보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